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오늘 하나 더 종목 분석을 할 텐데 오늘 분석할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카카오가 언택트 관련주로 엮여서 쭉쭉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제 언택트 말고 컨택트, 그러니까 뭐 백신이 나온다는 소식에 오늘 카카오가 좀 하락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렇게 큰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요거 말씀 한번 드리려고 영상 녹화를 합니다. 자, 한화생명 오늘 검색식에 나온 종목이고요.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노테라피 요거 이제 그 지금 크래프톤이었나요? 네, 크라프톤? 하여튼 그거 관련주로 지금 하는데 뭐 니들 무슨 용법 해갖고 뭐 바늘로 이렇게 하는 뭐 그거 오늘 공시 뜨면서 상한가까지 갔다 온 종목입니다. 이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좀 고점에 물려 계셔가지고 제가 오늘 정리 다 했습니다. 500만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중앙에너비스 전략매도 했는데 요거는 다시 내려오면은 다시 들어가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 자, 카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사실 오늘 하락해도 괜찮아요. 다 범위 내야. 이게 차트를 항상 여러분들은 이렇게 좀 작게 보잖아요. 그리고 야, 이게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 오늘 내려왔다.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가 어쨌든 이 고점에 매수한 것만 아니면 괜찮아요. 예, 그리고 이 고점에도 사실 이 캔들, 이 파란색 이 캔들 자체가 나쁜 캔들은 아니거든요. 내려오려고 했는데 그래도 올라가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캔들이에요. 근데 오늘 이렇게 갭으로 하락한 게 언택트가 아니라 이제 컨택트 시대가 다시 열릴 수도 있다. 이것 때문인데 그거하고 상관없이 카카오가 하고 있는 사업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앞으로도 그리고 더 다양해질 수도 있어요. 모빌리티부터 시작해갖고 언택트라고 카카오가 뭐 테마가 엮였지만 사실은 얘는 컨택트로도 가능한 그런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 1차적으로 카카오라는 종목이 쭉 올라왔어. 그 다음에 여기 위에서 상단에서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 예, 지금 요런 상태죠. 그럼 이제 여기서 야, 이것도 카카오한테는 사실 되게 저렴한 가격이야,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여기서 얘가 이 안에서 움직임을 만들다가 한 번 더 슈팅이 나옵니다. 예, 여기 이제 천장을 뚫고 한 번 더 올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이렇게 내려오긴 했지만 다시 뚫고 뚫고 갈 수도 있어요. 예, 지금은 이제 등산할 때 보면 여러분들 올라가다가 좀 쉬었다 가야 되고 이렇잖아요. 주가도 똑같거든요. 연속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쭉 올라가다가 세력들이 터는 그런 종목은 있을 수 있어도 카카오같이 시가총액이 큰 종목은 올라가다 쉬었다 올라가다 쉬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쉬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 얘가 어디까지 쉴까 이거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1차적으로는 한 32만원 정도가 되겠지만 32만원을 이탈할 확률이 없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이탈 안 하고 버텨줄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32만원까지 안 내려올 수도 있어요. 한 34만원대에서 34만원대 위에서 머물러 주다가 다시 우상향으로 툭툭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카카오는 그런 종목이라고 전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언택트라고 지금은 엮였지만 그런 테마야 바로 또 다른 테마로 엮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기업 분석 잠깐 볼게요. 보면은 야, 영업이익 봐봐. 얼마나 멋져. 당기손이익이 좀 빠진 거는 얘네가 회계상에 이렇게 하는 게 있었겠죠. 보면은 여기 다 나와요. 카카오페이 증권을 선보임, 카카오게임즈 상장했고, 그리고 재택근무가 늘면서 비대면 경제가 급성장, 이 트렌드의 수혜를 입어 실적이 가파르게 개선됨, 이렇게 쭉쭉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증권사 리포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카카오는 언택트 관련 종목, 이렇게 아예 못을 박아버린 거예요. 판관비나 인건비 등 비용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유의점이런데, 인건비나 판관비는 언제든지 제일 빨리 줄일 수 있는 비용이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앞으로도 더욱더 시너지를 발휘할 확률이 높습니다. 예, 굉장히 발휘할 확률이 높고 내수 시장은 아마 카카오가 좀 꽉 잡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비대면 경제 성장 수혜라고 돼 있는데 꼭 비대면이 아니어도 얘네가 어떤 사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크게 <laughs> 걱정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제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 틀렸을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5개월을 여기 위에서 머물러 줬거든요. 4개월 좀 넘게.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부터 여기서 박스권을 일단 1차적으로 만들겠다는 그런 의지를 엿봐도 되는 겁니다. 예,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오늘 요 4% 떨어진 거 얼마 떨어진 것도 아니에요. 지금까지 많이 올랐잖아. 예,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쫄지 않아도 된다. 그렇다고 이걸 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왜냐면 이런 종목일수록 분할로 사야 되는데 분할로 사는 자리가 중요하거든요. 예, 이 부분을 꼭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분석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채널 멤버십이 오픈했으니까 예, 그 가입 버튼 지금 6만원으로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분들 나중에 모아가지고 저희가 종목도 추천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채널 멤버십도 가입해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